네, 한 주의 시작, 여의도 정치를 깊이 있고 날카롭게 들여다보는 시간, 정치먼데이. 오늘은 최재성 전 청와대 정무수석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지금 뭐 윤석열 대통령이 갑자기 수능 이야기를 해서 공교육 교과 과정에서 다루지 않는 문제는 수능 출제에서 배제해야 된다. 이게 근데 수능 난이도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그런데 교육부 대입 담당 국장이 경질되고 뭐 기획관은 이게 지금 대기 발령된 것 같고요. 이게 왜 이런 일들이 이렇게 진행, 급박하게 진행돼야만 했던 그런 어떤 모종의 상황이 있었던 겁니까?
우선은 지금 대통령, 대통령실 발언, 최근에 일련의 입장, 이런 게 일단 난해하잖아요.
예. 음. 예, 어렵더라고요.
이해, 이해가 안 가잖아요.
이해가 잘 안, 안, 뭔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게 변별력을 강화하자는 것인지, 어?
예. 예.
또 쉽게 내자는 것인지, 또 뭐 교육부 장관은 이 학교 수업 밖에서 출제 안 한다 그러고, 대통령실은 또 어, 교과과정이라고 했다.
그렇죠. 예.
그리고 변별력이라는 말을 빼먹었다.
음. 음.
심지어는 오늘 작년에 이미, 이미 어, 융합형 문제나 비문학 출제는 하지 말라고 대통령이 비공개 지시를 했다.
음. 예.
이런 보도가 이제 좀 전에 나왔어요.
이, 이,
그러니까 이게 제가 보기엔 역대급 인스턴트 요리가 대통령 발로 나온 건데, 이거를 마치 <clears throat> 어, 이 그렇지 않은 것처럼 포장하다 보니까 정상적으로는 이해하기 없는 말이 막 쏟아지는 거예요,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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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융합형 문제를 출제하지 않는 것과 공교육 교과 과정에서 다루지 않는 문제를 출제하지 말라고 하는 것도 언뜻 이게 상호 배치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이게, 예, 융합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공교육 교과 과정에서 다루는 문제를 융합형으로 낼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게 기조였죠.
예, 예,
왜냐하면 과거에 대입, 대입이나 수능이 암기 위주였기 때문에 이제 창의력을 중심으로 이제 좀 기조가 변화된 거거든요.
예. 그렇죠. 어, 음.
출제 기조가. 그래서 융합형 출제가 나온 거고요.
그 학생들이, 그렇죠.
비문학도 마찬가지거든요.
학생들이 좀 어렵다고 하니까 그러면은 좀 쉽게 내야 되나? 그럼 근데 변별력 문제는 또 아니라고 하니까, 난이도의 문제는 아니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한 나라의 예, 이 또 한 대통령, 또 대통령실, 또 교육당국, 이게 한 나라에서 마, 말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예. 음.
이게 최소한 복수 이상의 국가의 <laughs> 대입기조하고 <laughs> 마찬가지로 대한민국 한 나라에서 지금 이게 나오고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게 앞뒤가 안 맞고요. 또 이게 이제 사고, 사교육 시장을 이권 카르텔로 이제 어떻게 보면 규정을 한, 한 거잖아요.
그 규정을 한 거죠. 예.
교육부하고 사, 사교육 시장을 이거는 엄청난 이거는 도발이거든요.
그렇죠. 뭔가 있는 것으로. 음.
예? 교육당국하고 사교육 시장을 한편이라 그러고 그 근거로 어, 모의고사 어렵게 냈다.
예.
뭐 이, 이런 거 아니에요?
예.
이게, 이게 어떻게 어? <laughs> 국정운영 컨트롤 타워에서 할 수 있는 얘기입니까? 그다음에 또 이런다고 또 사교육 시장이 축소되지 않아요. 우리가 다 해봤잖아요.
그러니까 수능을 시-, 그렇죠.
어? 풍선 효과가 또 나오거든요.
그리고 한쪽에서는 분명히 그렇게 이야기할 거란 말이에요. 수능을 자격시험처럼 아주 쉽게 하면 대학이 자율적으로 본고사 비슷한 걸 한 번 더 내서 그러면 뭔가 좀 변별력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대학 자율권을 많이 줘라. 그러면 그 대학 자율권과 관련된 시험과 관련된 사교육은 또 엄청 팽창할 거고.
근데, 근데 또 풍선 효과로도 나, 이 반박하기도 어려운 게 이게 변별력을 높이라는 건지 쉽게 내라는 건지가 지금 헷갈리니까 <laughs> 변별력을 낮추, 그러니까 쉽게 내도 풍선 효과는 있을 것이다라는 반박도 못 하는 거예요, 지금.
예. 예. 낮추란. 근데 일가, 예. 근데 이, 근데 그게 또 전 정권 인사 배제 의도가 아니냐 이런 시각에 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자,
설마 교육을 백년지 대계라고 하는데 전 정권 인사를 배제하기 위해서 수능 뭐 이런 말을 했으리라고는 생각하지는 않는데 저는.
저는 전 정권 인사 배제를, 교육부 인사죠.
예. 예. 음.
배제를 수능을 어떻게 하라고 하면서 배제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냥, 그냥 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그냥 배제하면 되잖아요. 예. 그냥 경질시키거나 대기 발령하거나 아니면 정기, 정기 인사에서 그냥, 예, 빠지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에, 이 수험생과 학생들과 학부모만, 어?
음.
이 불쌍해지는 거예요.
아직 이게 어떤 방향으로 간다고 이게 확정된 게 아니니까 뭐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습니다만은 좀 혼란스럽기는 합니다.
아니, 당사자들의 얘기가 대통령과, 어?
예. 예.
대통령실 교육, 교육당국 얘기가 한, 한 가닥 한 줄기 얘기가 아니기 때문에 어디로 갈지 모르는 거죠.
음. 음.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네.
예. 이게 근데 인사까지 갔었던 거는 왜 그런지는 잘 이해가 안 되는 측면이 좀 있는 것 같고.
우선은요, 대, 대통령이 이렇게 디테일하게 에?
예.
이렇게 막 즉, 즉석에서 막 어? 이렇게 해도 되는 문제냐.
예. 그러니까요. 그것도 좀,
어? 예를 들어서 뭐 어, 사교, 사교육 시장으로부터 어, 국민들의 에?
음.
이 고통을 좀 덜어주겠다라든가 뭐 이런 기조하에 그 다음에 또 뭐 연구를 하고 또 대안도 모색을 하고 해서 하는 거지, 문제를 어떻게 내라고 얘기하, 대통령이 얘기하는 것 자체가 이거는 잘못된 거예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음. 음.
그러면 그 정도 문제를 이렇게 얘기 내라고 할 정도의 방향 제시를 했으면 대안들이 이제 다 복합적으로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없이 대통령이 문제 이렇게 내라 저렇게 내라 하는 게 오히려 더 문제라고 봐야죠.
예. 근데 보통 대통령이라는 뭐 국가 뭐 원수라고 우리가 하니까요. 근데 그 대통령이라는 직위 자체가 큰 그림과 관련해서 어느 정도 디테일이 다 나온 거를 보고를 받은 다음에 큰 그림의 국정 비전이나 철학을 제시하는 그런 자리 아닙니까? 그러면은 이거는 어떻게 해서 이렇게 순서가 된 거예요?
저는 대통령의 어, 스타일 이걸 잘 봐야 된다고 봅니다.
예. 예. 음.
교육부 장관 처음에 아, 이 내정했다가 낙마했죠, 결국.
그렇죠, 그렇죠.
박순애 장관 뭐 했다가 뭐 삼십오 일 만에 이제 장관을 그만두게 됐는데, 그때도 취학연령 오 세로 낮추는 문제를 교육부 장관이 대통령한테 보고하고 대통령이 신속히 검토하라 그랬다고요.
박순애. 예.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가 이게 문제가 되니까 교육부 장관 경질해 버렸잖아요.
그랬죠.
그 다음에 이 뭐 또 얘기를 해야겠습니다만 국정원 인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대통령이 제가 했잖아요.
음. 국정원.
그리고 일주일 만에 번복했잖아요.
그건 어떻게 된 거예요? 그거는 대통령이 제거한 다음에, 예.
그래서 이거는 대통령이 무언가 생각이 한번 딱 들면 시스템이건 뭐 대안이건 뭐 심, 심, 심층적인 또 어 연구건 검토건 이런 거 없이 바로 그냥 지시를 하는 거예요.
음. 예.
그러니까 선무당 사람 잡듯이 뭐 하나가 꼽히면은 바로 그것을 대통령이 직접 얘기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대통령실이나 참모들 어, 또 관계부처에서는 어처구니 없는 변명과 해명, 수습으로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어. 어. 일종의 뒤치다꺼리?
그래서 대통령은 너무 즉흥적이에요.
음.
그 뭔가 있는 줄 알았어요.
예.
근데 보면 아무것도 없어. 대안도 없고 뭐 연구한 흔적도 없어요. 그래놓고 그냥 결론부터 그냥 그것도 막 어? 이 갑자기 디테일하게 내고 수습 못하고 나중에는 적으로 돌리거나 어?
음.
이권 카르텔로 돌리거나 어? 장관을 경질하거나 어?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근데 이런 스타일이 보수 정부 내에서도 좀 특이하지 않습니까?
처음 있는 일이고요.
처음 있는 일이다.
예, 겪어보지 않은 스타일이죠.
예. 음.
오히려 보수 정부는요, 더 이 사실 내용이 있어도 어?
예.
이렇게 조금 뭐라 그럴까요? 어? 수, 숙고하는 척이라도 하고 뭐 이랬잖아요.
그렇죠.
어? 근데 이렇게 막 그냥 어?
음.
무슨 난사하듯이 막 그냥 전 분야에 걸쳐서 그런 거 아니에요? 어? 오십이 시간 문제도 그렇죠.
예, 육십구 시간.
예.
예. 근데 국정원 같은 경우는 그럼 처음에 그러면 몰라서 최측근으로 알려진 김기현 국정원장의 최측근으로 알려진 인물이 인사 이런 파동을 낸 걸 모르고 재가를 했다가 그걸 알게 돼서 번복을 한 겁니까? 어떻게 된 거죠, 이게?
저는 이것도 아주 단편적인 대통령의 생각을 즉흥적으로 바꾸게 된 그런 단편적인 어떤 소스가 있었다고 봐요.
예. 음.
거기에 대통령이 휘둘린 거라고 보거든요.
음.
왜냐하면 김기현 국정원장이 독대해서 인사안을 설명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대통령이 이해를 해서 재가를 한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일주일 만에 이걸 어?
그랬는데.
다 대기 발령 시켜버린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은 대통령이 두 명이 아니고 한 명의 대통령이 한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것도 오, 오 년 후에 어, 저, 전 정권의 어떤 인사나 이런 것을 어, 엎은 것이 아니고 일주일 만에 한 대통령이 자기가 한 일을 바꾼 거예요.
그렇죠. 예. 음.
그러면 무언가 이게 김기현 원장의 인사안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을 듣고 판단을 했을 텐데 이걸 일주일 만에 바꾼 거는
음. 근데 이런 일이 일어나면 국정원도 다 공무원들이고 교육부도 공무원인데 그 공무원들 특히 고위 간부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불확실하면 시장 같은 경우는 불확실을 제일 싫어하기 때문에 이렇게 불확실하면 이건 일하기가 굉장히 난해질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 대통령은 행정의 컨트롤 타워 아니에요.
예.
행정의 수반 아니에요. 국정 운영이 그래서 정점이거든요. 컨트롤 타워의 정점인데. 이, 그런데 고, 공, 공무원들 없이는 응?
그렇죠. 예.
못하는 거예요.
음.
그런데 인사권자가 국정 운영의 컨트롤 타워인 대통령이 스스로의 이 문제를 가지고 스스로 일으킨 문제를 가지고 인사를 하거나 어?
음.
또 책임을 또 전가하거나 이렇게 되면 누가 어, 대통령을 믿고 어, 일을 합니까? 그래서 이거는 심각한 문제예요. 특히 국정원 같은 경우에는요.
예.
국가안전보장의 최고 컨트롤 타워.
그렇죠.
그래서 정보, 보안, 수사 이거라는 안전보장과 관련된 최고의 기관이거든요. 그런데 박지원 국정원장을 내칠 때부터 그건 뭐 당연히 바꿔야 되는데 최소한 다음 국정원장 지명하고 그 다음에 청문회 거치고 바꾸는 겁니다.
음. 그렇죠. 예.
그래야 공백이 없을 거 아니에요.
음.
근데 하루아침에 바꿨거든요. 이게 삼 차 파동이에요. 그 다음에 삼 차 파동이죠.
국정원 삼 차 파동이다. 음.
그래서 처음에 조상준 국정원 기조실장도 자타가 공인하는 윤석열 대통령의 정말 측근 아닙니까?
그렇죠. 그랬죠. 갑자기 나갔다 그래.
김건희 여사의 주가 조작 어? 사건 변호사이기도 하, 하고 했고요.
어. 음.
그런데 그냥 갔잖아요.
예.
그거는 김규현 국정원장의 손을 들어준 거거든요.
음.
그때도 인사파동이었어요.
그러네요.
조상준 기조실장이 국정원장 해외 출장 가는 사이에 하여튼 인사 파트하고 해서 안을 올렸어요.
어.
그래갖고 이걸 강하게 국정원장이 반발을 한 거고, 그래서 사 개월 만에 최측근인 조상준 실장이 나간 거거든요, 국정원에서.
근데 뭐 또 그 인사 때문이었는지 뭐 조상준 뭐, 뭐 개인 때문 뭐 예.
뭐 개인 신상이라고 하지만 납득이 안 가죠. 그거는 납득이 안 가는 거고요.
음.
그리고 이미 뭐 그거는 어 인사충돌설이 이제 기정, 기정사실화 된 거니까요.
음.
그, 그, 그 다음에 일 급 공무원 삼십여 명을 그냥 하루아침에 어?
그렇죠.
대기 발령시켜놓고, 그 다음에 이, 삼 급은 백 명도 넘어요.
빨리.
그러면은 이, 이게 무슨, 어?
이게 그럼 조직이 <laughs> 예.
대통령실 내에, 대통령실 내의 인사도 아니고 국가안전보장 컨트롤타워의 어?
예.
인사를 말이에요. 이렇게 막, 어? 이십 명, 아, 삼십 명씩, 이, 삼 급 막 백여 명씩 막 이렇게 엎어치게 하고, 그 다음에 이번이 세 번째란 말이에요.
음.
그런데 이거는 전 정권 솎아내기, 뭐 전 정권 인사와의 갈등 이렇게는 해명이 안 되는 거예요.
그 차원도 아니고. 그 차원도 아니고. 참.
그래서 이걸 진짜
그 대통령 행보에서 좀 눈여겨보시는 점이 있습니까, 최근에?
저는 여전히 참 뭐 이게 우연의 일치라고 하기에는 그런데 보도도 됐습니다만 대통령이 가는 곳에 이제 천공이 공개적으로 가잖아요.
음. 천공이.
예.
뭐, 한산 모시축제 그거는 저도 기사는 살짝 본 것 같은데, 예.
최근에 그렇잖아요. 맞죠? 순천 박람회 대통령 갔다 오시고 며칠 후에 또 천공 가고, 춘천도 마찬가지.
아, 순천 박람회도. 예. 음.
강원도 뭐 특별자치법 뭐 그 관련된 행사에 그리고 또 천공이 가고.
예. 예.
그런데 또 이건 뭐 <laughs> 이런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 또 이런 뭐라 그럴까 생각이 일어나는 것 자체가 참 좋지 않은 건데 해필이면 또 다 천자 들어간대요.
어. 음. 그래요? 어떻게 해요? 순천?
순천, 서천, 어?
아, 서천의 한산모 춘천.
춘천. 그, 그러고 이게 아니 그러니까.
<laughs> 아, 이건 너무, 너무, 너무 나간 것 같은데. 예.
근데 다음에 또 천자 들어가는데 똑같이 가게 되면 <laughs> 그거는 진짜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자꾸 자 그래서 제가 한번 또 찾아봤어요.
뭐, 대, 대천 뭐 이런. <laughs> 아, 예.
그랬더니 의외로 꽤 있더라고요.
천자 들어가는데 아무래도 뭐 내천자 들어갈 수도 있고, 하늘천자 들어갈 수도 있고.
예. 어, 하늘천자 둘 중에 하나예요. 예. 그런데 주로 내천자죠.
예.
포천도 있고, 뭐 포천 이번에 이제 합동훈련 한 거야.
그렇죠. 예.
뭐 원래 예정돼 있었던 것일 테고요.
음.
그다음에 뭐 영천도 있고 과천도 있고 인천도 있고.
아니, 우리나라에 그 뭐 천자 들어가는 데가 많으니까 우연의 일치겠죠, 뭐.
아 정말 이, 이
예. 아니, 근데 그거는 좀 이상한 게 사람들이 저 대선 전부터 그렇게 이제 좀 눈여겨봤으면 보통의 대통령실이나 청와대라면 당신은 좀 이제 조용히 있어라. 눈에 띄지 말아라. 그 대통령 업무와 관련해서 뭐 조금이라도 비춰지는 거는 좀 우리가 꺼려진다. 이렇게 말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저는 대통령실이 천공을 고발해야 된다고 봐요.
음. 음. 예.
대통령을 팔잖아요.
그렇지. 파는 것 같은 인상을 지금 주고 있으니까.
아니 본인이 멘토라 그러고요.
예.
그다음에 천공 측에서 아예 공개적으로 김건희 여사가 전화가 오면 유튜브로 어, 그 질문에 대해서 응답을 한다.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음.
그래서 대통령을 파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이분은 뭐 주식회사도 있고 하여튼 그냥 어, 영, 영리 행위를 하는 분이에요.
그러네.
그러면은 이거는 경고 차원이 아니고 사실과 다른 얘기를 하지 말아라.
그렇지. 예.
그런데 사실과 다른 얘기를 대통령실은 부인을 하니까 사실과 다른 얘기를 한 거거든요.
예.
대통령 입장에서 보면.
그렇지.
근데 그건 사인 간의 관계에서도 그거는 안 되는 거죠. 사칭을 해서 어?
그렇죠.
개인적인 활동을 한다든가 개인적인 이득을 얻는 행위를 한다든가.
어.
그래서 이거는 한 나라의 대통령을 멘토라 그러고 대통령의 멘토라 그러고 김건희 여사가 상의를 해오면은 유튜브로 대답한다 그러고 천공 측에서 말이야.
음. 음. 그러니까요. 만약에 사실이 아니면 그건 그러니까.
그, 그거는 조치를 해야죠. 그냥 경고 뭐 하지 말아라 이런 차원이 아니죠.
그리고 설혹 사실이라고 하더라도 그런 말을 막 떠들고 다니는 게 국정에 도움이 될 리는 없거든요.
근데 떠들고 다니는데 가만히 있잖아요.
그다음에 지금은 공개적으로 공교롭게도 그동안 뭐 여러 차례 있었잖아요.
음.
어, 우리 이태원 참사 났을 때도 천공이 아이들이 저렇게 많이 희생된 게, 어?
예.
오히려 우리 뭐 세계에 알릴 수 있는 뭐 그런 기회라는.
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죠. 예.
그 다음에 뭐 무슨 뭐 함부로 이렇게 조문하면 안 된다 해서 엘리자베스 여왕 조문도 이제 그런 썰에 휘말리고 막 했던 거 아니에요?
음.
공교롭게도 그런 게 유튜브로 올라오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천공을 좀 단속해라. 예.
저는 이미 사칭했기 때문에 대통령이 아니라고 부인을 하잖아요.
음.
대통령이 사칭을 한 거죠.
음.
그러면은 그런 조치를 그냥 경고 차원이 아니라 난 고발 안 하는 게 희한해요.
예.
그 다음에 어 저 뭡니까 어 이 대통령 그 관저 관련돼서 용산 어?
예. 예. 예.
네, 이 외교, 외교부 장관 어? 관사나 또 이 여기에 천공이 왔었다는 얘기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이것도 천공이 빨리 수사를 받아야죠. 참고인 조사를. 어?
그렇죠. 예. 그리고 아까, 예.
이런, 이런, 이런 정도의 사안인데 대통령실이 아무 조치를 안 해요.
아까 서천영 행사 같은 경우는 지금 말을 막 섞어서 했기 때문에 윤석열, 그때는 김건희 여사가 갔었던 것이고, 예.
그때는 김건희 여사 했죠. 그렇죠.
그 마지막으로 그 혁신위원장 김은경 교수인데 어떻게 기대하십니까? 아니면은 어, 별 기대가 없습니까?
우선은 문재인 대표 당시에 이천십오 년도에도 김상곤 혁신위원장이 왔는데 그때 소위 말해서 반문이라고 하는 민주당 내 정치인들은 그 혁신위도 공격을 했어요.
예. 음.
그리고 나중에 결국은 그때 의원 하위평가, 의원 평가제를 도입하고 시스템으로 하겠다 해서 어 이십 퍼센트는 공천 배제한다는 뭐 이런, 이런 안에 대해서 강력히 비판하고 결국은 탈당했죠.
음. 예.
그래서 그때도 그랬어요. 그런데 지금은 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상곤 혁신위는 문재인 대표가 참견 안 하고 전적으로 어 이 혁신위원 구성까지도 전권을 받고 그러면서 괜찮은 혁신안들을 내놨어요.
음. 예. 어.
그러니까 어, 이 오히려 민주당이 상황 돌파하는데 어, 분당과 같은 사건이 일어났지만 도움이 됐어요.
음.
그래서 지지율은 오히려 어, 회복되고 막 이런, 이런 과정들이었죠. 그때 어수선하고 막 분당까지 가는 상황이었어도.
음. 예.
그런데 지금은 이미 혁신위원장이 한번 내정됐다가 이제 철회 사, 사이, 이 사의를 표명해서 어, 그렇게 실패를 하고 또 했기 때문에 우선 한번 이제 김이 빠진 상태죠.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소위 말해서 반명 비명 간에 이 문제도 어, 여전히 이제 평가가 다르고, 예, 그러면은 임팩트가 있어야 되거든요.
음. 평가가 다르다. 예. 음.
그래서 향후에 이제 어떤 혁신안으로 어떻게 돌파를 할 것인가가 이제 아, 바라, 주목해야 될 부분이지만 현재까지는 어, 혁신위가 이런 이제 갈등 또 상반된 평가 이 속에서도 임팩트 있게 또 혁신을 잘 할 수 있다.
음. 관건인데. 음. 음.
이런 어, 현재까지는 신호를 못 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꼬였고 임팩트 있는 신호를 못 주고 있고 그래서 좀 지켜봐야죠.
알겠습니다. 예. 음. 여기까지. 예. 최재성 전 청와대 정무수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케이비에스 일 라디오 최경영의 최